제가 사드릴게요, 그럼.
아, 이거 뭐야?
이게 초콜릿인가?
어? 그죠? 맛있죠? 음.
어, 저 못 먹어요. <laughs> 없어서 못 먹어요.
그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그 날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삼 대 욕구가 다 같이 상승을 하는데 그 초콜릿 욕구도 엄청 상승해가지고 진짜 그때 엄- 좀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아요.
맨날 땡기고요. 지금 촬영하고 있는 중에도 땡깁니다. 음! 이것도 역시 많이들
음, 역시 아니에요.
거의 아는 맛이니까. 음.
맛있어요.
음.
코코아 버터가 있는 초콜릿이 진짜 괜찮은 초콜릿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나라 초콜릿에는 이 코코아 버터가 들어있는 초콜릿이 많지가 않아요.
음.
기프티콘 보내기 좋은 그런 초콜릿이죠.
아,
<laughs>
초등학교 때 남자애들이 꼭 이런 거 선물로 줬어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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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맞아요?
곰인형 앞에 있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.
그리고 씨에프도 되게 고급지게 잘 만들죠.
아, 맞아. 요리사가 막 초콜릿 만드는.
음, 맞아요. <laughs> 네, 네.
근데 이거는 많이는 못 먹겠고 좀 헤비한 느낌이라.
네.
하나에 무려 이천오백 원. 굉장히 진해요.
아,
진짜, 진짜 진하고.
이게 초콜릿인가?
아, 이거 뭐야?
맛있네. 소리 있는 거 있네.
내 취향이 아니에요. <laughs> 약간 매니아층들이 탄생할 것 같아요. 그죠?
확실히 너무 안 달아서 초콜릿을 먹는 건지 뭘 먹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, 지금.
그런 생각 한번 눌러볼 거예요. <laughs> 이제 가위바위보 할까요?
가위바위보?
나머지 한 개 드세요.
아, 드실래요?
아, 좀 이런 느낌입니다.
아,
네.
연근.
어?
음!
소리 봐, 소리.
아, 전에 거는 한 개만 먹어도 좀 힘들었는데, 어, 이게 되게 맛있어요, 진짜.
이거 진짜 맛있어요.
먹었던 거 중에 식감이 제일 좋아요.
음,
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.
이 초콜릿이 들어간 거래요.
이건 강황가루라고 소화에 되게 좋은 건데 여기 안에 들어있대요.
음. 이건 뭐 치즈예요, 그러면은?
이거 치즈 같이 보이지만 아까 우리가 말했던 카카오 버터, 음, 프리미엄 초콜릿에 많이 들어가는.
아, 얘가 그 친구예요?
음.
음.
사실 근데 다른 초콜릿들은 원재료가 어떤 건지도 정확히 모르고.
응, 응. 맞아, 맞아. 되게 맛있네요, 진짜. 진짜 맛있어요.
네.
음.
어, 진짜 초콜릿만 먹다가 <clears throat> 이거 먹으니까 음, 입가심하는 것 같아요.
음. 확실히, 음. 맞아요, 맞아요. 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그죠?
음.
음.
전 부모님한테 한 박스. 할머니, 할아버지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, 느낌이.
음,
아이들하고 어르신들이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과일 같은 거는 다 남녀노소 좋아하니까
네. 네네. 전 이거 두 박스만 사고 다른 거 안 살 것 같아요.
만 원어치 여기다가 가나 그 그런 종류별로 한 삼만 원어치 사가지고 예, 집에다 두고 두고 먹고 싶어요.
만 원어치? 음, 오, 음,
그럼 남은 육만 원으로 여기다 올인을 하겠습니다. 네, 아, 이거 진짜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패키지 두 개.
제 미래 남자친구에게 한 박스를 주고 한 박스 이제 포장 이쁘 <laughs> 부모님한테 하나씩 만 원만 투자해서 가 초콜릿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한 박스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아, 본인은 이것만 드신다고요?
그쵸? 음.
괜찮아요. 그럼 제가 사드릴게요. 제가 사드릴게요, 그럼.
이거를 세 박스를 사고 이거를 한 열 개 사도록 네, 하겠습니다.
음. 열 개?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 이렇게 남은 거 가져가셔도 되고.
맛있지? 어, 맛있다.
진짜 진짜 맛있어.
오케이.
끝.
감사합니다.
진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진짜 아 거짓말 안 하고 이거
아, 진짜 맛있어요, 근데. 전 다른 거보다 이거, 이것만 나왔어요. 전 다른 거, 다른 것들은 별로.
진짜 맛있네요.